스마트 라이프의 시작, 비츠온 IoT 스마트 방등 앱 스마트링크를 소개합니다. 먼저 비츠온 IoT 스마트 방등을 연결하기 전 유의사항입니다. 조명기기가 설치된 장소는 와이파이 신호 수신거리 내에 있어야 하며 와이파이 2.4GHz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와이파이 연결 시 전원 스위치는 켜져 있어야 하며 조명기기와 연결된 와이파이와 스마트폰에 연결된 와이파이가 동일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츠온 IoT 스마트 방등의 사용 설명을 시작합니다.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비츠온을 검색하신 후 비츠온 스마트링크를 설치하시고 실행해주세요. 앱을 실행하시면 첫 메인 화면에서 조명기기를 등록하세요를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와이파이명을 확인 후 비밀번호를 입력 후 조명기기의 전원 스위치를 켜시고 10초 이내에 등록 버튼을 터치해주세요. 추가 사용자가 조명기기를 등록 시에는 기존 사용자는 스마트링크 앱을 최근 실행 목록에서 완전히 종료 후에 등록을 진행해주세요. 제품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팝업되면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미 연결된 스마트 기기와 새로 연결한 스마트 기기를 같이 사용하시고 싶으시다면 아니요를, 기존 연결된 스마트 기기를 제외하고 새로운 스마트 기기에만 적용할 경우 예를 선택해주세요. 방등이 연결되면 on off, 밝기, 색온도를 제어할 수 있는 화면이 생성됩니다. 상단의 조명을 터치하면 개별 디테일 제어 모드로 진입하게 되고 펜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아이콘과 조명의 이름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개별 디테일 제어 모드에서 첫 화면은 타이머 설정 화면이며 원하시는 시간과 요일에 맞춰 점등 및 소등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입니다. 설정된 타이머를 삭제하실 경우 길게 터치해주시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개별 디테일 제어 모드의 두 번째 탭, 색온도 조절 기능입니다. 원하시는 켈빈 색상에 맞춰 슬라이드 후에 적용 버튼을 터치해주시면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개별 디테일 제어 모드 세 번째 탭, 밝기 조절 기능입니다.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밝기로 슬라이드하여 적용 버튼을 터치하시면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밝기 조절은 1%부터 100%까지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부에 있는 기상 모드는 원하시는 시간과 요일에 맞춰 점등되는 기능입니다. 타이머 기능과 달리 불이 서서히 밝아지는 페이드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예시로 기상 시간을 7시 30분으로 설정하고 페이드를 10분 설정 시 7시 30분에 10분 전부터 빛이 서서히 밝아집니다. 취침 모드는 기상 모드와 반대로 원하시는 시간과 요일에 맞춰 소등되는 기능입니다. 기상 모드와 마찬가지로 페이드 기능이 있어 서서히 소등됩니다. 간편 취침 모드는 타이머 기능과 마찬가지로 페이드 기능을 지원하지 않으며 간편하게 분 단위로 소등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개별 디테일 제어 모드의 네 번째 탭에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AS 시 이 탭에서 조명 아이디를 고객센터에 알려주시면 보다 신속하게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조명 그룹 제어 기능 설명입니다. 조명 그룹 제어를 등록하세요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룹으로 설정하고자 하는 조명을 복수 선택해주세요. 이후 해당 조명을 점등할 것인지 소등할 것인지 선택 후 설정명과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점등 세팅으로 그룹을 생성하셨다면 반대의 소등 세팅 또한 진행해줍니다. 이후 전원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그룹으로 설정된 조명기기들을 점등하시거나 소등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밝기 그룹 제어 기능 설명입니다. 마찬가지로 밝기 그룹 제어를 등록하세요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룹으로 설정하고자 하는 조명을 복수 선택해주세요. 이번엔 점등과 소등이 아닌 원하시는 밝기로 세팅해준 뒤 설정명과 아이콘을 선택해주시면 전원 아이콘 터치 한 번으로 복수의 조명의 밝기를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비츠온 스마트링크의 다양한 기능으로 스마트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생활이 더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